안녕하세요, 대장입니다. 오늘 칠월 칠일이고요. 오후 영상입니다. 오전에 영상을 하나 제가 올려드렸는데요. 어, 진단키트주 관련주하고 그 비대면 관련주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선정을 해서 올려드렸는데, 공교롭게도 전부 갭상으로 출발한 종목들이 많았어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어, 뭐 시간이 좋지 않아서 추세선이 좋지 않아서 그, 어, 포기를 한, 진입 포기를 한 종목들도 좀 있고, 그래서 현재 진매트릭스하고 이디지씨 어, 저희 회원님들께 그 진입 사인을 드렸던 상황이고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. 그래서 그 이디지씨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그 오천삼백삼십 원, 네, 지금 현재는 보합권에 있는데 오천삼백삼십 원권에서 이렇게 어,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, 그 뒤로 이제 어, 제가 일 차 목표가는 아니지만 어, 매매 원칙에 따라서 그 오천사백 원부터 이렇게 그 매, 분할 매도를 하세요 하고 사인을 드렸었는데, 장중에 그 오천사백 원까지 이렇게 올랐었어요. 그랬다가 그 뒤로 이제 그 뭐 바로 이제 하락이 좀 내려왔었는데요. 그래서 지금 좀 더 지켜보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추세선이 조금 많이 꺾여 있는 상태고, 어, 해서 그 시간상 조금 더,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할 예정입니다. 네, 그리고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도 네, 장중에 그리고 오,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그 떨어졌다가 어, 다시금 상승을 보여줍니다. 네, 제가 본방에서 그 농담 삼아서 집까지 안 올려놔 봅시다 하고선 다행히 불과 몇 분 만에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줘서 어, 약 한 육, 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권을 좀 본, 보고 있는 상황도 있었는데요. 네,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좀 다시금 좀 추세선이 꺾이면서 소폭 하락세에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어, 근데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리면 백 퍼센트 맞지는 않지만 진매트릭스, 이디지씨, 휴마시스 이런 종목들 그 이제 초보를 조금 초보 시절이 조금 지나신 분들은 뭐 종목에 대한 분석을 좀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제 보셨겠지만은 어, 추세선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는 애들입니다. 종목들입니다. 하기 때문에 그 조금 더 지켜볼 예정이고요. 그래서 오늘 단타로 이렇게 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을 좀 난 상황인데요. 그 중에 이제 일진파워, 제가 어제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이런 자리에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고 들어갔었죠. 네, 그래서 그런 걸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그 소량으로 들어가서 그, 어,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가 삼 퍼센트 정도에서 그 마이너스 난 상태였었는데, 그 뒤로 그 영상을 마감을 하고 또 여기저기 돌아다녀서 그 수익을 좀 냈습니다. 네. 그래서 다 이렇게 지금 영상을 올려드릴 수 없는 게 좀 아쉬운데, 어, 그리고 오늘 일진파워, 네, 여기서 그 우리 회원님, 회원분들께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해서 그 약 한 지금 현재는 전량 매도 사인을 드렸죠. 네. 그래서 한 삼 퍼센트 많은 수익을 나신 분들은 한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, 시스획, 시스웍이죠. 네. 죄송합니다. 제가 발음이 좀 세요. 예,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도 그 장중에 그, 어, 저기 매수 사인을 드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. 지금 현재 제가, 어, 좀 조심스럽게 대응을 하다 보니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린 상태고요. 그래서 수익이 크게 나신 분들은 한 칠, 팔 퍼센트 정도 나셨고, 그래서 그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주시 종목이었는데 이렇게 빨리 반응이 올 줄은 저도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추세선이 조금 더 흘러가면서, 조금 더 흘러가면서, 어, 좀 하락도 좀 나오고 해서 좀 한 길게는 한 이, 삼 주 정도 더 있다가 반응이 오지까, 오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좀 빨리 반응이 와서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, 네. 그래서 어쨌든 좀 수익을 드리긴 했지만 더 큰 수익을 못 드려서 지금 조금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. 작년이죠. 해서 그 우리가 여기서, 여기서도 물론 수익은 얼마 보지 못했어요. 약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 그래서 요때죠. 요때 이제 큰 수익을 좀 봤습니다. 그래서 큰 수익을 봐서, 어, 많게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봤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이때 물을 시원하게 탔었던 기억이 나고, 어, 카톡 내용이 그 리셋을 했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질 않아서 그게 좀 아쉬운데요. 어, 지난 방송에도 언급을 드렸지만은 제가 한 삼 개월마다 리셋을 합니다. 그래서 회원분들 이렇게, 어, 이렇게 재정비도 좀 하고, 하고 있는 실정이라 그들의 주시 중에 해서 그 오늘 이렇게 반응이 온 것을 제가 포착을 해서, 어, 다행히 놓치지 않고 단타로나마 이렇게 수익을 좀 드렸는데요. 어, 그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근데 우리가 그 보유 종목이었죠. 요거는 제가 방송을 또 올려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저는 어, 오픈 마인드이기 때문에 오늘 손절 처리한 것들 많아요. 예, 보유 종목 중에 뭐 현대차, 만도, 자화전자, 어, 또 현대위아, 웹젠, 세진중공업 이렇게 몇 종목 이렇게 손절 처리했는데 많은 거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, 대부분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 그 마이너스 손절 처리했습니다. 다 합치면 거의 한 십 퍼센트가 넘는데요.
어, 좀 많은 숫자이긴 한데, 그래서 그, 어, 제가 비중 조절을 해서 이렇게 진입을 사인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, 어, 어, 물론 손실이 크긴 합니다. 네. 그래서 그 빨리 좋은 종목들로 이렇게 대처를 해서, 어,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그 도움을 드리고자 그 오늘, 어, 손절 처리를 했고요. 그래서 그 대형 포장이죠. 대형 포장을 우리가 끌고 오다가 그 오늘 다시금 그 조금 좋은 흐름을 가져올 것 같아서 제가 추가 사인을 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추가 사인을 드렸을 당시가 그 잠시만요. 네. 이때 이제 이천칠백삼십 원대인가 했었는데 제가 이천팔백 원까지 추가 매수하세요. 비중 늘리세요. 뭐 이렇게 사인을 드렸습니다. 그 뒤로 이제 상승을 타고 와서, 어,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팔 퍼센트, 구 퍼센트, 어, 적게 나신 분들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뭐 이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셨는데 결과적으로는 더 상승을 가져왔죠. 네. 어, 상승을 좀 가져왔는데 그래서 그 지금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린 상태고요. 그 어쨌든 그 우리가 손을 털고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, 어, 지속적으로 주시할 필요는 있어요. 네. 그래서 그 또 좋은 흐름을 가져올 것 같으면 다시금 그, 어, 진입을 할 보도록 뭐 하는 그런, 어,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그 카카오 같은 경우 이제 늘 말씀을 드렸었지만 주시 중이라고 했는데 오늘도 조금 더 지켜볼 예정이고요. 네. 그래서 그 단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좀 많이 낮게 잡은 경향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. 그래서 그, 그 오늘 일진파워, 네. 어제 이후에 복수를 한 종목이고요. 그래서 어제 새로 진입했던 종목들, 네. 오가닉 티코메스틱, 아, 오가닉 티코스메틱, 네. 요 종목하고 또 우리가 새로 진입한 종목이, 어, 프로스테믹스. 네. 지금 프로스테믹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사 퍼센트권 정도까지도 이게 수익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네. 그래서 그, 어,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지-, 지금 제 계좌에는 마이너스로 나와 있는 오가닉 티코스메틱, 네, 요거는 이제 평단가가 제가 사실 그 매수 사인을 드리고 놓쳤어요. 그래서 평단가가 높게 잡혀 있는데 이때 당시에 구백오 원 정도? 칠 원? 뭐 이 정도였었는데 구백십 원까지 매수, 어, 구간 잡아볼게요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아마 한 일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 정도? 일 퍼센트? 뭐 이렇게 수익권에 있었다가 지금, 어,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케이티씨 이제 또 말씀을 좀 드리면 일전에 그 저희가 동방 케이티씨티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선을 그어야겠다 이렇게, 어, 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렸는데 요 종목은 이제 동방은 제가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. 하고선 케이씨티씨는 좀 더 가보자. 좀 추세선이 살아있다. 향후 전망이 좋다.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끌고 오고 있는데 오늘 어, 다행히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. 그래서 그 동방은 어떨까요? 동방도 올라갔겠죠? 네, 동방도 올라가고 있네요. 네, 요 두 종목 다 이렇게 조금 버텼었으면 어, 조금 이렇게 수익권에서, 동방 같은 경우는 수익권에서 손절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지 않았을까. 네, 너무 조심스럽게 대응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가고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. 물론 이렇게 오늘 단타로 수익을 좀 드리긴 했지만 어, 아직도 어, 이렇게 배고프신 분들 많이 계실 줄 압니다. 네, 좀 더 제가 신경을 쓰고 해서 어, 좋은 수익을, 좋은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어, 포인트 모바일 같은 경우도 지금 추세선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장중에 어, 큰 폭으로 하락을 했었고 해서 그, 어, 요것도 좀 언, 언지는 못 드렸었는데 그 드렸나 지금 어, 카톡에. 네, 하여튼 그 요 종목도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몇 종목 이렇게 오늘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어, 시청하시면서 이런 종목들, 그 제가 지금 말씀 못 드린 종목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여러 종목들 이렇게 정보도 듣고 해서 종목들 간에 리딩도 좀 받아보시고 하시고 싶은 분들은 그 제가 링크 달아드렸으니까요. 한번 들어오셔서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리고, 네, 댓글 많이 좀 달아주십시오. 정말 욕도 좋습니다. <laughs> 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